섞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입니다. <laughs> 방금 온준이를 놀이학교에 보내주고 왔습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제가 브이로그에서 어, 영양제 꼭 소개해드릴게요 라고 했었는데, 사실 요즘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온준이의 면역력에 관한 건데요. 어, 아무래도 엄마한테서 온 면역력의 효력이 삼 세부터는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환절기이기도 하고 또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고 또 온준이가 새로운 기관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는 거라 면역력이 꼭 필요하겠다 싶어 영양제를 이제 고민을 해본 것도 있고, 또 혹시나 영양이 부족해서 또래보다 성장이 뒤처질까봐 그런 걱정도 조금은 했어요. 그리고 온준이가 현재까지는 유산균만 먹이고 있었었는데 영양제를 알아보려고 하니까 영양에 대해서 공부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조금 어려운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서 온준이의 첫 영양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온준이에게 정말 꾸준하게 먹이고 있는 요 캔틴나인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이 영양제는 지금 온준이가 한 통을 다 비워서 새로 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 다들 영양제나 아이에게 먹이는 거를 고르실 때 어떤 걸 가장 먼저 보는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 들어있는 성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데요. 온준이에게 처음 영양제를 주는 거다 보니까 어떤 영양 성분을 얼마나 줘야 되는지 어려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려움을 덜어주는 제품이 필요했어요. 이 전까지는 영양제라고 하면 비타민 D나 아연 요 정도밖에 몰랐거든요. 그런데 영양제를 찾아보니 사실 이곳저곳에 뭐 비타민 D가 조금 함유되어 있거나 뭐 아연이 조금 함유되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혹시나 영양 성분이 겹칠까봐 걱정도 됐고, 추가로 어떤 영양 성분을 더 줘야 될까 이런 것도 정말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요. 그러다 찾아본 게 캔틴나인 제품이에요. 이 캔틴나인은 열두 가지 필수 영양소들이 일일 권장 섭취량에 맞춰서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헤이올이라는 제품 하나만 먹이면 모든 영양이 끝이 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요게 헤이올 박스인데요. 헤이올은 헤이뮨, 헤이눈, 헤이본 세 개가 세트로 들어있는 영양제인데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연과 필수 비타민들이 들어있는 헤이뮨, 그리고 온준이가 요즘 티비를 많이 봐서 시력이 살짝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시력이 안 좋은 편이라서 시력에 대해서는 정말 관심을 많이 주고 있는데 헤이눈에는 비타민 에이와 베타카로틴에 오메가쓰리도 들어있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성장에 뒤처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칼슘도 챙겨주고 싶은데 칼슘은 헤이본으로 주면 됩니다. 이렇게 헤이올에는 열두 가지 필수 영양제들이 한 번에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챙겨줄 필요도 없고 요거 헤이올 한 개만 하루에 권장 섭취량에 맞춰서 먹여주면 되니까 정말 편했어요. 두 번째로 제가 영양제를 볼 때 본 거는 신선함, 어, 위생적임을 봤습니다. 보통 다른 키즈 영양제들을 보니 한 통에 담겨와서 이렇게 털어서 다시 뭐 조금 나오면 다시 넣고 또 알약이 더 많이 나오면 다시 넣고 이렇게 반복되는 게 좀 비위생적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개별 포장된 걸 찾아야겠다 생각했는데 캔틴나인이 개별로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세 가지 제품만 딱 들고 다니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했고 제가 등원할 때 가방에 항상 넣어서 아침마다 차에 타고 이거를 먹는 편입니다.
온준이랑 항상 이렇게 가방에 챙겨 다녀요. 가방에 챙겨 다니기가 진짜 편하거든요. 이렇게 개별 포장돼 있고 이렇게 위생적이기도 하기 때문에 항상 온준이 등원할 때 온준이가 직접 챙겨서 가지고 나옵니다.
사는 빨리 줘.
빨리죠? 엄마가 오늘 등원할 때도 준비했지요? 싹!
싹 뺏어갔어.
싹 뺏어갔어.
발로 이걸로 닫아야 돼.
우와, 온준이 이제 잘 뜯네.
이제 달 떠줘.
그러니까.
엄마 떠줘.
떠자? 무슨 맛 먹고 싶어?
어, 딸기.
딸기, 딸기 맛은 없고 딸기 색깔 줄게. 코코아 맛.
그리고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인데 바로 원료입니다. 어떤 원료를 쓰는지는 모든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고 최근에 뭐 중국산, 일본산 원료가 함유되어 있다 이런 기사들을 많이 봐서 정말 꼼꼼하게 알아봤거든요. 제가 일일이 찾아볼 수가 없는, 그리고 믿고 신뢰할 수가 없었는데 요 캔틴나인은 원료가 어디에서 온 건지 원산지가 어딘지 다 적혀 있더라고요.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하는 곳이 잘 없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신뢰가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온준이가 얼마나 잘 먹냐, 얼마나 이걸 찾아서 좋아하면서 먹냐, 이게 제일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가루 타입이나 액상 타입 말고 왜 보통 약국에 가면은 그 비타민씨라고 적힌 그 chewable 형태의 그 군것질거리들이 있잖아요. 그런 형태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캔틴나인이 딱 chewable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혹시나 또 아무리 chewable로 돼 있어도 맛이 없으면 온준이가 안 먹는 거니까 고민을 많이 하던 찰나에 사이트에 보니 구매를 하면 시식 키트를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식 키트를 먹어보고 별로면 반품이 가능하다 적혀 있어서 <laughs> 일단 덜컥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온준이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너무 맛있다고 계속 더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한번 먹어보니까 진짜 chewable인데 너무 맛있어서 온준이가 왜 그렇게 찾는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 동그랗게 chewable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온준이가 뭐 달팽이 눈이라고 하거나 <laughs> 이런 식으로 막 놀이도 하면서 먹더라고요.
빨강색 한 개, 물색 한 개, 고, 고초록색 한 개. 엄마, 엄마, 먹세요. 자, 뭐부터 먹을까요?
뭐부터 먹을 거 싶어요?
이거. 엄마, 지렁이 눈.
우와,
지렁이 눈.
시랑이는
막 경급실 거야.
등껍질이야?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제가 사실 생각을 안 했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좋아한 부분이에요. 어, 요게 서랍 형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식탁 위에 막 올려놔도 깔끔하고 따로 다른 통에 보관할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온준이가 한 개씩 서랍을 빼면서 요거 오늘 한 개 먹고 요것도 빼고 오늘 초록색 또 이것도 빼서 파란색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먹는 모습이 너무너무 보기가 좋았어요. 뭔가 온준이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아 성취감까지 준 것 같아서 이 영양제가 어, 그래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너무 맛이 있는지 하루에 몇 번씩 박스를 여닫아서 사실 제가 <laughs> 식탁 위에 올려놨다가 숨겨둔 적도 있어요.
어떤 맛인가요, 선생님?
섞어보니까 더 맛이 있어.
네. 더 섞어서 먹으니까 더 맛이 있어? <gasps> 그거는 어떤 맛일까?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laughs> 오도독, 오도독?
섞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응?
안 돼, 한 개 더 안 돼. 하나만 먹어야 돼.
왜?
온준이, 이건 영양제라서 하루에 하나만. 내일 또 먹어요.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진짜. 하루에 한 개씩만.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돼. 이게 그렇게 맛있어?
응.
<laughs>
응, 그렇게 맛있어.
그렇게 맛있다고?
아, 따따따!
하나만.
응.
오늘 하나씩 다 먹었으니까 내일 또 먹자. 엄마가 약속할게.
한국 먹어보니까 정말 새콤달콤해.
정말 새콤달콤해. 온준이가 먹어보고 무슨 맛인지 말해줘. 하나씩 좀 먹어. 온준아, 어떤 맛이야?
초코.
초코 맛이야? 어더덕? 어더덕? <laughs>
쭉. 오늘 한 개. 빨강색. 이랑 오늘이 두 개 가지고 가자, 우리. 이렇게.
맛있어? 무슨 맛이야?
날, 날.
딸기?
음, 블루베리.
우와, 맞아. 블루베리 맛이야.
한 개 먹어보니까 정말 깨끗해.
깨끗해. 뭐가 깨끗해?
이게.
이게 깨끗한 것 같아?
온준이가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어, 사실 영양제를 고르는 데 있어서 정말 고민을 많았는데 더 좋은 제품으로 우리 아이에게 주고 싶어서 조건이 점점 까다로워졌는데 이제 캔틴나인을 통해서 영양제를 고르는 법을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시식 키트를 주세요. 그러니까 입맛이 까다로운 아기더라도 한번 먹여보고 또 절대 안 맞다, 이건 아니다, <laughs> 우리 아이가 안 먹는다 싶으면 무료 반품까지 해주시니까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나 저처럼 우리 아이들의 첫 영양제, 그리고 앞으로의 쭉 영양제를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캔틴나인 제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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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립니다. 온준맘이 선택한 온준이의 첫 영양제를 여러분들도 꼭 어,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브이로그에 이 영양제가 자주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 이게 그 캔틴나인이구나 하고 반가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온준이가 필수템으로 들고 다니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꼭 캔틴나인 헤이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